뭐 오, 오늘 우리 선생님이 문자를 보냈거든. 근데 문자 보냈는데 그 문자의 내용이 뭐냐면 어, 팔, 팔이, 팔일오 그 지금 저기 칠십구 회째인가?
칠십구.
광복.
칠십구.
잠깐만, 그 우리 선생님, 어. 광복 칠십구. 근데 어, 칠십구 일지 이렇게 적어가지고 일본 속국에서 해방된 나라가 되었다. 그러니까 바뀐 거. 왕정국가에서 자유민주국가가 되었다. 바지 버섯 나라에서 신사나라가 되었다. 집신 나라에서 신발 수출 일 위국이 되었다. 초가집 나라에서 아파트 나라가 되었다. 호롱불 나라에서 원전 수출 나라가 되었다. 사랑방 글방 나라에서 세계 제일의 문맹 없는 나라가 되었다. 유엔 도움으로 나라를 지킨 나라가 유엔 사무총장을 배출한 나라가 되었다. 외화벌이 노동 수출한 나라에서 노동 수입국이 되었다. 숭늉 나라에서 커피 왕국이 되었다. <laughs> 이것도 맞지? 진보다리 나라에서 재벌 나라가 되었다. 가마, 가마 나라에서 자동차 천국의 시대가 되었다. 한길 나라에서 거미줄 고속도로 천국이 되었다. 그 다음에 거북선 나라에서 선박 수출 세계 제일의 나라가 되었다. 대장간 나라에서 제철 왕국이 되었다. 오일장 나라에서 백화점 대형 마켓 나라가 되었다. 비행기 없던 나라에서 초음, 초음속 전투기를 생산하는 나라가 되었다. 활 쏘는 나라에서 전차 대포 전투기를 수출하는 수, 뭐, 무기 수출 팔 위 나라가 되었다. 달을 보며 계수나무를 부르던 나라가 달을 탐색하는 위성을 쏘아 올린 나라가 됐다. 판소리 나라에서 케이팝 수출하는 나라가 되었다. 천막극장 나라에서 세계적인 영화배우 케이팝 스타를 배출하는 나라가 되었다. 마, 마라톤 일 등하는 나라에서 태권도, 수영, 빙상, 골프, 양궁, 배드민턴, 탁구, 펜싱, 야구에서 일 등하는 국가가 되었고 올림픽을 세, 어, 개최한 나라가 되었다. 국민소득 육십 불 나라에서 삼천오백 불 세계가 인정하는 세계 십이 경제 선진국이 되었다. 여기까지는 좋아. 여기까지는 좋아. 제일 밑에다 뭐라고 적어놨냐면 여기까지 해오는데 좌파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 우파와 좌파를 나누는 거야. 그러면서 뭐가 좌파인지 모르겠어 나는. 정말로 이 좌파를 일부러 만들어내잖아. 좌파도 아닌 좌파로 뒤집어 씌우고 그러면서 이런 저기를 하는데 진짜 이게 제일 앞장서는 사람이 전광훈 목사님이시잖아. 좌파 우파 하면서 저 북한이 내려오면 어떻게 하고 우리가 저기를 하면은 어? 왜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냐 하면은 저 북한에다 쳐넣어야 된대. 그래야지 안다고 이런 식으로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런 식으로 우리 이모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좌파와 우파를 나누고, 그 다음에 응? 무슨 뭐 교단을 나누고 교회를 나누고, 저, 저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걸 이, 이 복음에서 제외되는 그런 어떤 현장이 있다는 거, 그건 뭐냐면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뜻하는 거야. 진짜 복음을 모르는 사람이라는 걸 뜻하는 거야. 그치? 땅끝, 원수까지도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죽어줄 정도로 정말로 어, 김정은이가 나 총마, 총살해서 죽어도 내가 정말 그 앞에 가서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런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무슨 차이야? 똥 묻은 게 겨 묻은 게 차이인데. 근데 아니, 악의 축이래. 저 사람은 죽어야 된대. 그 아직 악의 축이 돌아오면 어떻게 되는데? 그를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올 거잖아. 우리는 무슨 전도해야 된다고? 왕을 전도해야 된다고. 왕 한 사람만 돌아오면 다 돌아온다고. 바벨론의 왕이 돌아왔는데 다 돌아왔다고. 그러면 김정은이가 돌아오면 김정은이 추종하는 그 사람들 다 돌아올 거 아니야. 왜 그 왕을 못 보지? 그건 뭐냐면 땅끝을 몰라서 그래. 넓이가 없어. 쫑발이야, 쫑발이. 이건 담을 수 있는데 저건 담을 수가 없어. 그럼 뭐냐면 전도 못 하는 거야. 전도 못 하는 거야.